하우스 목줄. 구름아, 너 목줄. <laughs> 무슨 목줄이야 그게?
신상이야, 신상.
구름? 봐봐.
그럼 엄마 봐봐, 엄마.
구름? 구름아.
뭐 있어?
하우스 줄 목줄이야?
가자.
가.
가자. 산책 가자.
안녕. 여기 들어오면 안 돼.
아니 아니 거기 안 돼. 뭐 하려고? 어디 가려고?
그래도 쥐 찾는다 또.
가, 가, 가. 잡지도 못하는데. 산책 갔다 올게.
<laughs>
죄송한데 이 세트는 와사비
맛있는 거예요. 그래 마시는 언니 최고양이 생각 같은
지영이 진짜 밥 잘 먹고 있나?
연어도 먹어.
어?
찍었네.
밑에는 간장 있잖아.
어, 먹는데 굳이 찾아 먹진 않아.
하나.
차라리 다른 거.
전유무가 하던 그 튀김.
얄라무시는 뭐 알로아
손 집어넣는 거?
어.
캘리포니아 이런 거보다 훨씬 약간 아, 뭔 말인지 알겠지? 그 새우만의 그게 있어.
표면에 표면.
응? 응? 이거 먹을래? 땅어?
그냥 먹어.
먹어. 이거 먹어줘.
뭐?
고기 먹을래?
먹어.
빨리 먹어.
뭐?
소고기 좋아하잖아.
우리 저 위에. 자리 없을까 봐.
응.
응. 근데 엄마가 항상 가면
네. 너무 특이하던데 이쁘다. 이 귤나무는 헉! 자몽.
산 거예요, 그거? 그거 아닌데? 근데 꽃은 되게 똑같은데? 그거랑?
자몽 엄청 커. 근데 이게 노란 자몽인가? 익는 건가 이래가지고?
근데 이상한 게 조명을 흐린 날에 이거를 켜놓거든요, 그걸. 예. 딱 쬐면은
깻잎 하우스도 자란 건가? 깻잎 하우스에도 불 들어오잖아.
네, 저거 되게 비싸.
아.
되게 비싸.
말차인데 뭔가 맛있게 생겼다.
응, 먹어봐. 달다.
달지.
놀아라.
그죠?
이게 뭐야?
단풍이 졌네.
단풍이 져서 이런 거야?
그렇네, 본게. 이 황금 색깔인가? 이거, 이거 봐라. 그죠?
응. 원래 이랬는데 지금 이런가 봐.
이 황금, 응, 단풍이 졌네. 야도 이제.
이거 봐. 이거 물고 나가자고 지금. <laughs> 줄 물고.
응? 뭐? 어떻게? 일로 와봐.
어떻게 해, 그럼? 어?
일로 와봐. 어떻게?
가자고? 그거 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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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에휴.
이래 마.
안 돼. 기다려. 나중에, 나중에 가자. 알지? 똑띠. 미. 산이 형아 무서워. 산이 형아 때문에 구름이가 못 가고 있어요. 그래. 알았어, 알았어. 넌 누구냐? 너의 이름은 콜리. 할아버지 집에 새로, 설날에 새로 왔습니다. 콜리. 콜리야. 콜리. 재영이 바락이네. 재영이 앞에만 있네.
어디 있어요?
구름이 어떡해.
아니야, 구름 예뻐.
구름이. 맞아, 구름이도 예뻐. 구름이 예뻐.
어, 딱 진짜 핸드폰.
어. <laughs> 야, 너도 똑같이 하냐, 구름아.
이게 되게 무거워서 앞발이 엄청 오래, 무겁다.
어? 봐봐, 안 끈적해.
그러
콜리는 돼지예요. 살이 좀 다이어트가 필요해요.
그러
아빠 구름은 링크 안 해.
콜리야, 여기서 열심히 뛰어. 응? 열심히 뛰고.
스타일러 스타일러.
구름이 때문에 멀찌감치 오는 거야?
너 매달려 나 넘어간다.
콜리.
오, 펭귄 씨.
어, 머리.
너 콜리가 뒤에 매달리면 난 넘어간다.
거기 간식 있어서 냄새 맡는 거 아니야, 지금?
그 이게 엄청 더워요.
구름아, 우리 집 그 소리랑 똑같은 소리다. 띵띵 맞지? 전기차 소리. 그러니까 쳐다보구나.
구름이 짠디색이네.
짠디랑 색깔 똑같아.
짠디.
짠디개야? 응? 구름이, 응? 콜리?
얘 여기 놔두고 갈래?
얘다 사들고 갈래 그냥?
구름이? 구름이 지금 저걸로 신났어. 구름 이거 엄청 좋아하더라.
싫어. 아니 싫어. 가.
구름. 구름이 지금 혼자 왜 저래?
가자.
신났다. 신났다. 쟤 놔두고 가자. <laughs> 구름아, 너 여기서 놀래?
설설 하고.
고춧가루 뿌렸다고?
아니, 고춧가루가 아니라 고추가 들어갔어.
할머니 김밥에 참치 마요인가?
진짜.
고추가 매워가지고
맵나?
빨간 고추는 안 맵다.
이제 어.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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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매, 매워.
이제 싹
쟁아, 피를 맑게 해줘, 피를.
해조류 비빔밥. 이거 맛있어?
우리 안에 피를 맑게 해줘.
음.
<laughs> 귀여워. 걸려들었다. <laughs> 왔다 갔다. <laughs> 아니, 애기들을 노리고 있었는데 제가 와가지고 큰 애가 와갖고 놀고 있네. 어, 쟤도 온다. 쟤도 온다, 쟤가.
기다려.
<laughs> 쟤 근데 왜 이렇게 뚱뚱해? 뚱뚱이 양이네? 귀엽게. 너무 예쁘게 생겼다. 지금 저 가지고 논다.
여기서
가지고 논다.
얘는 고양이.
너희들, 야, 여기 집도 있고, 야, 소파도 있고. 좋네.
여기 있어 두 마리가.
아, 그래?
꼭 키우는 거지.
밖에 가갖고.
앉아 앉아 앉아.
<laughs> 뭐야, 그게. <laughs> 저게 뭐야? 만질 거야, 안 만질 거야?
아니,
위험해서.
아, 야, 괜찮을 것 같은데, 걔는? 지가 피하네. 그게 더 무섭다, 진짜. 제가 더 피하는 것 같은데?
앉아 앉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저녁은 밥 없이 그 대신 고구마.
토마토도 우리 토마토. 이거 로메인이랑 어 로메인도 우리가 심어놓은 거.
그것도.
그리고 천혜향도 우리 거. 루꼴라도 심어놓은 거.
이거 다 올 거야. 크게 빼고.
<laughs> 맞아.
이게 뭐야? 장어야.
구름이 가시 이거 뜯었어? 가시 네가 뜯었어? 잘했어. 꼬리 엄청 많았어. 또 있어, 또 뜯어, 구름아. 응? 또 꼬리 엄청 많아.
자.
이번에 되게 많이 붙여.
아플 텐데 이 구름. 여우 꼬리 같아 이러니까. 구름이 왜 계속 꼬리 흔들어? 응? 밖에 나가고 싶어서 그래? 안 돼. 나갔다 왔잖아. 안 돼. 간식도 먹었잖아.
약간 알코올 중독자 같아.
구름아, 뼈다귀 안 먹어? 단백질 먹을 거야? 이거? 뼈다귀 먹으라고 했더니 뼈다귀는 안 먹고 단백질 먹는 개가 어딨냐? 맛있어? 아쉽니? 없어. 토마토가 벌써 이만큼이나 자랐어요. 얘는 꽃이 있고 지금 밑에는 토마토가 열렸습니다.
오늘은 뚱보 관리
뚱보 바로 오늘은 무슨 날?
엄마 생일.
그래서 엄마가 먹고 싶은 돼지갈비 먹으러 왔어요. 맛있게 먹어요.
이렇게 되는지.
생일 아.
이거 여기다 올려놓고 이제 더 이쁘게 이쁘게 해놔야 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잠깐만. 손으로.
박수.
고맙습니다. 그러면 이거 춤추는 것 같아.
오다리비 오다비비 오다비비 도비 오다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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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비비
갑자기 그래서 가만히 있니? 누나가 뭘 해도 지금 어.
오다비비 오다비비 오드 오드 오드
누나 그만해. 이제 그만. 귀여워. 그럼이 귀여워.
손으로 됐어. 후 후에 후.
자,
엄마 여기 앉아.
그래, 엄마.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내 불난 거 감사합니다.
자, 세냐, 세냐고, 재냐고 불 한번 꺼봐봐.
자, 같이, 같이 끄자.
자, 같이.
하나, 둘, 셋.
자, 천천히 불어.
우와!
오!
매화나무 벌써 꽃이 폈네? 음, 핑크색이다. 이쁘다.
엄마, 엄마 찍어주고.
그래.
Good job.